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구 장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구 장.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꼬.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내가 광야에서 나그네가 머무를 곳을 얻는다면 내 백성을 떠나 가리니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요 반역한 자의 무리가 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활을 당김같이 그들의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라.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혀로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지치거늘. 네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도다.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딸 백성을 어떻게 처치할꼬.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리라. 그들의 혀는 죽이는 화살이라. 거짓을 말하며 입으로는 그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나 마음으로는 해를 꾸미는도다. 내가 이 일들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내가 산들을 위하여 울며 부르짖으며 광야 목장을 위하여 슬퍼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불에 탔으므로 지나는 자가 없으며 거기서 가축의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며 공중의 새도 짐승도 다 도망하여 없어졌음이라. 내가 예루살렘을 무더기로 만들며 측량이 굴이 되게 하겠고 유다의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며 여호와의 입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누구인고? 이 땅이 어찌하여 멸망하여 광야같이 불타서 지나가는 자가 없게 되었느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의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 곧 이 백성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 그들을 흩어버리고 진멸되기까지 그 뒤로 칼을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잘 생각해보고 곡하는 부녀를 불러오며 또 사람을 보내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되 그들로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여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며 우리 눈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라.
이는 시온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기를 우리가 아주 망하였구나. 우리가 크게 부끄러움을 당하였구나. 우리가 그 땅을 떠난 것은 그들이 우리 거처를 헐었음이로다 함이로다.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 입의 말씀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하게 하고 각기 이웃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무릇 사망이 우리 창문을 통하여 넘어 들어오며 우리 궁실에 들어오며 밖에서는 자녀들을, 거리에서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느니라. 너는 이같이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추수하는 자의 뒤에 버려져 거두지 못한 곡식단같이 되리라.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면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벌하리니 곧 애굽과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과 모압과 및 광야에 살면서 살적을 깎은 자들에게라. 무릇 모든 민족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하셨느니라.
소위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 만나기만 하면 자기 자랑만 하는 사람과는 어울리기가 참 힘이 듭니다. 겸손한 사람, 자기를 낮출 줄 아는 사람과 함께할 때 우리는 마음이 편안하고 또 그와 함께하는 시간이 즐겁다는 것을 인생 가운데 많이 경험하게 되지요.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지혜도 용맹도 부함도 자랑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럼 우리가 무엇을 자랑해야 될까요? 이십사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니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의 자랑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거예요. 나를 드러내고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오늘도 역사하시는 하나님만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 잠깐 찾아볼게요. 여기도 우리가 무엇을 자랑해야 되는지에 대해 말씀해 주시는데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바울은 무엇만 자랑한다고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합니다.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내가 죽은 자리입니다. 십자가는 예수님만 죽은 자리가 아니라 나의 옛사람이 함께 죽은 자리입니다. 십자가만 자랑한다라는 말의 의미는 뭐냐 하면 이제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만 살았습니다. 이 말과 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나를 통해 예수님이 일하시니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자랑할 게 없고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십자가만 자랑하는 것이고 하나님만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특별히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 할례 받은 사람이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십오 절로 가볼게요. 시작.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니라. 새로 지으심을 받았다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은혜로 거듭나서 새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육체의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네가 몸에 할례를 받았느냐 받지 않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과하여 새 사람이 되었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래서 다시 한번 할례에 대한 이야기, 특별히 마음의 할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는데 본문에 돌아와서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을 이어서 또 함께 읽어봅니다.
다 같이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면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벌하리니 곧 애굽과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과 모압과 및 광야에 살면서 살적을 깎은 자들에게라. 무릇 모든 민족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하셨느니라. 할례의 중요성에 대해 얘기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아브라함 이야기를 나누면서 할례 언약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되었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두 가지를 명하십니다. 이름을 바꿔라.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사래에서 사라로 바꿔라. 그리고 모든 남자는 표피를 베어라. 할례를 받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나의 백성이 된 표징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그 말씀하실 때가 아브라함 나이 몇 살 때라고요? 구십구 세 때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자신의 이름을 뭐라고 소개하느냐? 나는 엘샤다이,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스스로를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표현하신 이유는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을 이제부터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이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힘이 남아있는 그 시간, 십삼 년의 시간 동안 하나님 아무 말씀하지 않으시다가 아브라함의 인간적인 힘이 다하였을 때 이제는 내 힘으로 아기를 가질 수 없어라는 생각이 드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그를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년 이맘때에 아들이 있을 것이다. 약속의 아들을 줄 것이다. 여러분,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름을 바꾸라 말씀하시고 할례를 받으라 말씀하셔요. 할례의 의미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 하면 내 힘이 사라지는 겁니다. 할례를 받고 나면 꼼짝달싹 없이 힘이 다 빠져버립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그래서 세겜에서 자기 누이를 강간한 그 민족을 벌할 때 그들에게 우리처럼 할례를 받으라 말하고 할례 받고 힘이 다 빠진 순간에 그들을 다 살육하는 끔찍한 일을 벌입니다. 할례를 받는다는 건 내 육신의 힘이 빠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할례 받은 사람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뭐냐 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힘이 그에게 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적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에게 된 아브라함이 새 힘을 얻어서 아들 이삭을 낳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음의 할례가 필요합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았다는 건 이제 더 이상 내 힘으로 일하지 않고 하나님의 힘으로 일하겠다는 결단을 하는 겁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가 살아서 나를 통해 주님이 일하시기 원합니다. 그렇게 나를 통해 주님이 일하셨기 때문에 나를 통해 이루어진 그 모든 일들은 내가 한 게 아니고 누가 한 거예요? 주님이 하신 겁니다. 그럼 나는 자랑할 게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자랑할 것은 나를 통해 일하신 그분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자랑하라라는 말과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는 말은 연결되는 이야기예요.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내 힘으로 일하지 않고 하나님의 힘으로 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힘으로 일했기 때문에 내가 무슨, 무엇을 하든지 간에 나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자랑하는 사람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룰 수 있도록 마음의 할례를 받고, 그리고 나를 통해 어떤 일이 일어났든지 간에 나를 드러내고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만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안타까운 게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이렇게 분명한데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정반대의 삶을 살았던 겁니다. 그러니 예레미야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여러 곳에 눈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한번 찾아서 읽어볼게요. 일 절 말씀 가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십 절 말씀 가봅니다. 내가 산들을 위하여 울며 부르짖으며 광야 목장을 위하여 슬퍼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불에 탔으므로 지나는 자가 없으며 거기서 가축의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며 공중의 새도 짐승도 다 도망하여 없어졌음이니라. 십칠 절 십팔 절 읽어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잘 생각해보고 곡하는 부녀를 불러오며 또 사람을 보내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되 그들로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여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며 우리의 눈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라. 십구 절 이십 절도 읽어봅니다.
이는 시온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기를 우리가 아주 망하였구나. 우리가 크게 부끄러움을 당하였구나. 우리가 그 땅을 떠난 것은 그들이 우리 거처를 헐었음이로다 함이로다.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 입의 말씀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하게 하고 각기 이웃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예레미야가 왜 눈물의 선지자인지 아시겠지요? 멸망의 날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 아무리 말해도 듣지 않고 회개하거나 돌이킬 생각은 전혀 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자랑해야 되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힘, 지금 가지고 누리는 모든 것들을 자랑하기에 바빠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들을 바라보니 예레미야는 눈물밖에 나지 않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로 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한번 들여다보기를 원합니다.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요즘 여러분들은 무엇을 자랑하며 사십니까? 목사님들이 만나면 공통 질문으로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뭐 물어볼까요? 예, 그 교회 몇 명 모입니까? 또 뭐 물어볼까요? 결산이 얼마입니까? 여러분, 목사님들 그걸 왜 물어볼까요? 그게 왜 궁금할까요? 제가 예전에 상가에 있는 개척교회에서 목회할 때 목회 세미나에 갔었고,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뭔가를 비춰주신 게 있었어요. 그때 제 모습을, 두 가지 모습을 교차해서 비춰주시는데 첫 번째는 이 모습이었어요. 사람들이 저에게 물어요. 목사님 어느 교회 목회하십니까? 아무 어떤 어떤 교회 목회합니다. 그 교회 어디 있어요? 몇 명 모여요? 얼마나 돼요? 물어보는데 대답을 하면서 제가 굉장히 부끄러워하는 거예요. 나는 상가의 작은 교회에서 적은 수의 인원으로 목회하고 있습니다. 그 말을 하는데 내가 막 위축되고 부끄러워하는 거예요. 또 다른 모습 하나가 보입니다. 그 당시에 제가 시를 썼거든요. 시를 써서 당선이 돼서 여러 계간지, 여러 월간지에 제 시가 실리고 어떤 잡지는 일 년 동안 제가 시를 연재하는 중이었어요. 뭐 하세요? 라고 물어봐서 제가 그렇게 대답하고 저 시 쓰고 있어요. 제 시가 당선이 돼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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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렸어요. 그 말을 하는데 제가 어깨가 막 힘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집회 가운데 하나님이 저의 두 모습을 교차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교회 이야기를 하면서는 굉장히 부끄러워하고 위축돼 있고, 내가 시로 뭔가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할 때에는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막 자랑스러워하는 제 모습을 비추어 주는 거예요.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모릅니다. 저는요, 교회의 사이즈를 자랑하는 사람이었고, 저는요, 제가 이룬 업적을 자랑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날 하나님이 저를 정말 제 인생 가운데 그렇게 크게 회개했던 날이 몇 번일까 손꼽는 날 중에 하나로 그날 회개하고 통곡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제가 이 마음이면 더 이상 저는 시를 쓰지 않겠습니다. 그때부터 시를 안 쓰고 한 이십 년의 시간이 지나왔어요. 그날의 그 주님의 마음을 끝까지 붙잡고 가려고, 뭐 시를 쓰고 안 쓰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내 안에 다른 것을 자랑하고 있더라고요. 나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만 자랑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요즘에 누가 저에게 흥업교회 몇 명 모여요, 결산 얼마요 물어보면 제 마음이 어떨까요? 숫자가 점점 늘고 있잖아요. 어쨌든 음, 재정도 늘고 있고. 얼마 전에 제가 여러분에게 그런 설교를 했던 것 같아요. 삼, 사 년 전에 제가 말씀의 교회에 있을 때 스무 명도 안 되는 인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흥업교회는 주일 예배 거의 오십 명 넘어가는 인원이 예배합니다. 거의 한 삼, 사 배 정도의 인원이 늘었어요. 그런데 삼, 사 년 전에 제가 말씀의 교회 목회할 때와 지금 흥업교회 목회할 때 나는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나는 그때도 지금처럼 설교했고, 그때도 지금만큼 기도했고, 그때도 지금만큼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그때는 그 인원이고 지금은 이 인원이라는 거예요. 그때는 미자립이었고 지금은 자립하고 일억이 넘는 결산을 보고 있어요. 내가 한 게 있어요, 없어요? 나는 달라진 게 없더라니까요. 만약에 내가 뭔가 능력 있고 뭔가 잘하는 사람이었으면 그때도 그랬어야 돼요. 그런데 그때는 그렇지 않고 지금은 달라졌는데 나는 바뀐 게 없다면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전 그래서 그 마음이 들었어요. 아, 나는 내 힘으로 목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목회하는 거구나. 그 마음이 제 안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숫자가 이제 자랑이 아닌 거예요. 몇 명이 모이느냐 그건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결산이 얼마냐 그건 정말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내가 한 게 아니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앞으로도 저는 그 마음으로 목회하고 싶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도 그 은혜를 경험하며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랑할 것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거예요. 네가 얼마나 힘이 있느냐, 얼마나 강하냐, 얼마나 돈이 많으냐, 그거 아무것도 자랑할 것 없다. 너는 하나님만 자랑하라. 십자가만 자랑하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랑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라고요? 마음의 할례를 받는 거예요. 자, 우리 빌립보서 말씀 하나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삼 절 말씀. 할례의 의미가 뭔지, 특별히 마음의 할례의 의미가 뭔지를 여기 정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빌립보서 삼 장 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할례를 받은 사람의 특징을 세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고. 여러분 한번 여러분 자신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내가 봉사를 하고 있는데 내 힘으로 봉사하고 있는지 아니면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힘을 입어서 봉사하고 있는지. 내 힘으로 봉사하는 사람은요, 뭐 하느냐? 결과가 이게 나와요. 비교합니다. 내가 한 것과 김 집사가 한 걸 비교해요. 비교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좀 더 잘했으면 뭐 해요? 자랑합니다. 그리고 나는 잘했는데 알아주지 않으면 뭐 해요? 시기 질투하고 시험에 듭니다. 내가 더 잘했는데, 내가 더 열심히 했는데 왜 내 건 안 봐주고 왜 나는 칭찬해주지 않지? 이런 마음이 막 생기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성령의 능력으로 일하는 사람은 나 스스로가 무익한 종이라고 고백합니다. 많이 했어요. 열심히 했어요. 엄청난 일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 누구를 자랑하는 거예요? 예수님만 자랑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오늘 여러분이 내가 뭔가 했습니다 라고 자꾸 내 이름을 내고 싶어하고 나를 자랑하고 싶어 한다면 마음의 할례가 내게 임하지 않은 거예요. 내가 할례 받은 사람이면 이제는 더 이상 나를 자랑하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뭐를 신뢰한대요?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신뢰하는 겁니다. 내가 가진 돈, 내가 가진 힘, 내가 가진 지식, 그것을 신뢰하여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급하는 힘을 의지하고 하나님 한 분만을 신뢰하며 믿음의 걸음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사람, 그 사람이 할례 받은 사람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남은 평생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고 싶어 하십니다. 그 주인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 주시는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이 되어서 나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고, 그래서 나는 남은 평생 하나님만 자랑하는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무익한 종이오니 나를 주님의 도구로 마음껏 써주시옵소서. 그렇게 고백하고 기도하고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남은 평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가 우리 힘으로 무언가를 하려고 애를 쓰고 우리 힘으로 이루어낸 무언가를 자랑하며 살아왔음을 회개합니다. 이제는 마음의 할례를 받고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나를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그 모든 열매들로 인하여서 하나님 한 분만을 자랑하고 하나님 한 분의 이름만을 높이는 하나님의 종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역사하는 날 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 자랑하는 귀하고 복된 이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